안녕하세요. 폭스바겐 십이 년차 공식딜러 폭스바겐 홍카티비의 홍일기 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 저의 기존 고객분께서 법인 차량으로 투아렉을 재구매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올 한 해도 사업이 번창하시길 기원합니다. 투아렉이 다른 대형 에스유브이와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꾸준히 판매되는 것을 보면 투아렉만의 특별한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투아렉의 특별한 매력을 다시 한번 보시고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 올려드린 투아렉 출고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투아렉은 프레스티지 등급과 R라인 등급으로 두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두 가지 등급 모두 할인 적용을 해드리면 법인의 경우에도 연두색, 녹색 번호판이 아닌 일반 번호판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법인 번호판이 부담이신 고객분들에게는 일반 번호판으로 출고하게 되어서 좀 더 도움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일월 중순 이후부터 프레스티지 등급의 경우 추가 물량이 풀리면서 재고를 다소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외장 컬러가 블랙이나 화이트의 경우에는 내장 시트를 베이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십이 년 이상 폭스바겐에 근무하면서 투아렉을 구매하신 고객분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법인 사업자 고객분들이었습니다. 이번에 출고한 투아렉의 경우에도 법인 사업자 리스로 출고한 차량으로서 일반 번호판을 장착하였습니다. 개인 사업자 혹은 법인 사업자 고객분들께서 투아렉을 리스 혹은 렌트로 구입 시 금융사별로 비교하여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도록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 판매가가 일억이 넘는 투아렉 구입을 결정하시기에 고민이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투아렉의 여덟 가지 매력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투아렉은 세계적으로 검증된 브이식스 삼천 씨씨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상시 사륜구동으로 최대 이백팔십육 마력과 육십일 점 이 토크를 자랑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무거운 차체에도 뛰어난 연비 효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 번째, 투아렉은 람보르기니 우루스, 벤틀리 벤테이가, 포르쉐 카이엔 등 세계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시장의 기준이라 할 수 있는 엠엘비 에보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공유를 넘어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세 번째, 투아렉은 삼만 팔천 개의 interactive 엘이디로 구성된 삼구형 에이치디 헤드라이트를 장착하고 있어 타 운전자에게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넓은 범위를 조명합니다. 네 번째, 도로나 비포장에서 최상의 승차감을 실현하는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있으며 루프의 무게를 감지하여 안정감 있게 주행할 수 있는 roof load 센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투아렉은 뒷바퀴 조향이 가능한 all wheel steering을 적용하고 있어서 뛰어난 핸들링과 주차 실력을 자랑합니다. 여섯 번째, 투아렉에는 도어 자동 닫힘 기능인 soft closing 기능이 탑재되어 부드러운 도어 닫힘과 고급감을 더했습니다. 일곱 번째, 투아렉의 center fascia는 십오 인치 대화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하여 시인성이 뛰어나며 심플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보기에 편안합니다. 끝으로 여덟 번째, 투아렉 전용 덴마크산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인 다인 오디오 시스템을 장착하여 최상의 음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마음이 가는 매력적인 차 투아렉. 투아렉 구입에 대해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저 홍일기 부장에게 아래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십시오. 십팔 년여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늘 성실하게 일해왔듯이 깔끔하고 꼼꼼하게 믿고 맡길 수 있는 일처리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이란 여정. 화려함보다는 내면의 가치를 쫓길 바란다. 험지를 만나도 중심을 잃지 않길 바란다. 얼마나 놀라운 너인지 꾸준히 발견하길 바란다. The New Touareg.